핵심 내용만 집중해서 배우는 Power Grammar.
Chapter 2. 명사와 관사. Unit 1. 명사의 종류. 이번 시간에는요, 명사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실 명사 너무 많죠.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모두 올 수 있죠. 그런 명사를 세분화해서 알아본다면 조금 편하긴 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명사를 구분하는 가장 큰 기준이 뭘 것 같아요? 바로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는 겁니다. 셀 수 있는 명사라면 당연히 복수 형태가 만들어질 것이고 셀 수 없는 명사라면 항상 단수 형태로만 써야겠죠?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A. 셀 수 있는 명사. 1. 보통 명사. 가장 흔한 명사로 사람이나 사물, 동물 등에 공통적으로 붙이는 이름입니다. Desk, school, flower 이런 명사와 같이 형태가 있는 명사도 있고 day, week, story, plan 이런 것과 같이 형태가 없는 명사도 있어요. 이 명사들은 다 셀 수 있으니까 당연히 복수 형태도 있겠죠. 문장을 볼게요. Chris bought an apple and three oranges. 크리스는 샀다. 사과 하나와 오렌지 세 개를. 셀 수 있는 명사들 모두 골라보세요. Apple, orange. 셀 수 있죠? 다음 문장 보면 The festival lasted for 5 days. 그 축제는 계속되었다. 5일 동안. 보통 명사 모두 골라볼까요? Festival, day. 그렇죠? 아래 참고 부분의 2번을 보세요. 시간, 거리, 무게, 금액이 하나의 개념일 때는 단수 동사를 쓴다고 했습니다. 문장을 볼까요? 6 miles is a long way to walk every day. 6마일은 먼 거리이다. 매일 걷기에. 주어가 6 miles 인데도 불구하고 동사를 is로 쓰고 있어요. 이유는 6마일이라는 거리를 지금은 하나의 개념으로 보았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시죠? 이번에 집합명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개체가 모여서 하나의 집합체를 이루는 명사인데요. Family, class, army, team, police, audience 등과 같이 사람들의 집합체라고 생각하면 가장 편합니다. 아래에 보면 이 명사들을 단수로 받기도 하고 복수로 받기도 하죠. 왜 그런지 이해만 하면 충분하고요. 문제로는 거의 등장하지 않을 거예요. 걱정 마시고요. 우리는 명사 team부터 한번 가볼게요.
Our team is composed of 15 players. 우리 팀은 구성되어 있다 15명의 선수들로. 팀 하나를 지칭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is로 받고 있는 거예요. Two teams were left after the semifinals. 두 팀이 남았다 준결승전 이후에. 팀이 두 개니까 당연히 복수동사 were가 왔겠죠? 어렵지 않아요. 자, 다음 2번을 보세요. 구성원에 초점을 맞출 때는 단수형이어도 복수 취급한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 건데요. 문장을 볼게요. The audience were all moved by his speech. 청중 모두가 감동받았다. 그의 연설에. 자, 여러분 주어가 뭐예요? The audience. 그런데 지금 s가 없는 단수 형태로 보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동사는 were를 썼잖아요. 이유는 audience의 구성원들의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밑에 문장 하나를 더 보면은요. His family are all small 이라고 나와 있는데 왜 동사 are를 쓰고 있는지 알겠어요? His family의 구성원 모두 하나하나를 지칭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3번에서는 police와 cattle 이 단어가 단수 형태이지만 항상 복수 취급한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아래에 people 이란 단어도 마찬가지로 형태는 단수지만 항상 우리 복수 취급하죠. 사람들이니깐요. 그런데 peoples도 있어요, 여러분. 그때는 민족들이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자, 이제 B, 셀 수 없는 명사로 넘어갑니다. 셀 수 없으니까 당연히 단수 취급하겠죠? 복수는 없겠죠? 고유명사부터 보겠습니다. 사람 이름, 지명, 요일, 언어 등 사물의 고유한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라고 볼 수 있고요. 항상 첫 글자는 대문자로 씁니다. 밑에 예시들 하나씩 스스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특징을 볼게요. 2번에 달, 지구, 태양은 보통 명사로 쓰고 the를 항상 붙인다는 것과 4번에 강, 바다 등에 the를 붙인다는 것. 이 정도만 기억해도 충분할 겁니다. 자, 이번에 물질 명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일정한 형태가 없는 물질을 나타내는 명사인데요. 당연히 셀 수 없는 명사겠죠. 종류를 한번 볼까요?
Water, coffee, tea, milk, oil 이런 것과 같은 액체가 있고요. Air, steam, smoke와 같은 기체도 있어요. Bread, rice, meat 등의 식품도 있고 그 밖에 paper, money, sand, wood, glass 등의 다른 물질 명사들도 많습니다. 자, 특징을 한번 볼게요. 일단 이러한 명사들은 일정한 형태가 없으니까 개수를 셀 수가 없겠죠. 따라서 하나를 지칭하는 a나 an을 붙일 수가 없고요. 동시에 복수 형태로도 쓸 수가 없겠죠. 하지만 구체적인 경우로 한정될 때에는 the를 붙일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e water in the bottle 처럼요. 그쵸? 병 안에 들어있는 물. 한정되잖아요. 그때는 the water in the bottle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는 수량을 표현하는 방법들이 있네요. 너무나 일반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어휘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거든요. 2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양의 많고 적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some, much, little, a little, a lot of 등의 표현들을 명사 앞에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3번에 우리 추상명사로 갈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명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experience, advice, freedom, truth, honesty 이러한 명사들이 추상명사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특징을 볼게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당연히 a나 an을 붙일 수 없고 복수 형태도 일반적으로 없겠죠. 자, 추상명사 특징 중에 2번은 기억하세요. 2번은 꼭 기억하세요. Of 뒤에 추상명사가 붙으면 이것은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공식으로 기억하셔도 좋아요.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와 같다. 문장을 보면 이해가 쉽게 더 될 것 같은데요. Carl is a man of ability. 칼은 능력 있는 남자이다. 여기에서 of ability는 able 하고 같아요. 그래서 형용사처럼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음 문장을 보시면 of use는 useful 하고 같은 의미예요. 그러면 의미가 정반대로 소용이 없다 라고 한다면 of use 중간에 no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of no use 라고 하면 useless와 똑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나오는 3번도 중요한데요. 예시 중에서도 특히 with ease. 이것은 하나의 단어로 easily 하고 똑같습니다. 알겠죠? By accident, 우연히. On purpose, 고의로 또는 일부러. 이러한 표현들을 우선적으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문장을 볼게요. Team solved the quiz with ease. 팀은 그 퀴즈를 풀었다 쉽게. With ease는 easily와 같다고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핵심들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1번. 보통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이며 a나 an을 붙일 수 있고 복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2번. 집합 명사는 형태는 단수지만 복수 취급할 수 있습니다. 3번. 물질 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이며 항상 단수 취급합니다. 4번. 추상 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이며 of 플러스 추상 명사는 형용사로 쓸 수 있습니다. 어때요? 깔끔하게 정리됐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함께 열심히 공부해준 친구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